한 번만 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신부를 위해 같은 의미의 말은 최대 열 번까지만 반복하겠습니다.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것을 좋아하는 신랑을 위해 다섯 번까지는 처음 듣는 것처럼 따뜻하고 친절하게 답하겠습니다.
흐린 눈을 잘하는 신부를 위해 집안 정리정돈과 청소는 저와 로봇 청소기가 책임지겠습니다.
칼을 무서워하는 신랑을 위해 부엌일은 저와 식기세척기가 담당하겠습니다.
계획이 인생의 기본이라고 믿는 저지만 즉흥적인 삶의 매력을 아는 신부를 위해 데일리로 세워왔던 계획을 위클리로 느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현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저이지만 만약에 만약에를 외치는 신랑의 상상력을 존중하여 향후 삼 년까지의 미래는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고 나 자신보다 우리를 더 생각하며
늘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신랑 정대현,
신부 서예린.
오늘은 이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 하나를 너에게 전달해 주려고 한다. 보물. 그 보물이 언제나 어디서나 아름답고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닦아주고 보듬어 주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평생 잃어버리지 않도록 소중히 간직해 주길 바란다. 더불어 나에겐 대현이가 든든한 아들이 되어주어서 오늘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날이구나. 신부 예린이는 이제 그 누구보다 듬직하고 영특한 신랑을 곁에 두었으니 그 한 사람만을 믿고 의지하고 잘 따라가면 분명히 만사 형통일 거야. 그렇게 둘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소꿉장난하듯이 잘 살아주길 바란다.
성혼 선언문. 신랑 정대현 군과 신부 서예린 양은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일가 친척과 소중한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로서의 인연을 맺었음을 선언합니다. 앞으로 함께할 모든 순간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길 바라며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사회자 정다정.